우리 성문이가 향년 오십이 세로 죽었다고 합니다. 성문이 누군지 아세요? 방송 패널 활약! 방송 패널이 아니고 사이버렉카였고요. 양원보 그 새끼가 막 뭐 국뽕도 안 좋지만 용찬우처럼 막 저렇게 친일적인 발언을 하는 거 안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이제 저기 사이버렉카 성문이가 어, 저 사람은 왜 한국어 한대요? <laughs> 와, 진짜 JTBC 저거 방송 수준. 한글하고 한국어가 다른 게 몰라 성문아? 이 반일 정신병자 새끼야? 그래서 제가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오늘 성문이를 제가 쌍욕을 성류, 성문이한테 박아버리면 내일 또 이제 JTBC에서 기사가 나올지, 용찬우 또 고인모독 나올지 궁금해가지고. 백성문이 뭐 변호사기는 한데 사이버 레카 새끼 아니에요. 제가 어떤 변호사 사이버 레카 새끼 하나 있는데 그 새끼 한 두 달 잡고 조질 거거든요. 싹 다 모아놨어요. 그 새끼 악행을. 그 새끼 한 두 달 잡고 하루 간격으로 여덟 시간씩 패려고 어 제가 다 잡아놨는데, 그 다음 타자로 백성문을 조지려고 했는데 그냥 자연사를 해버려가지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내가 죽여버리려 그랬는데 저 사이버 레카 새끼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대도서관처럼 죽어버려가지고 안타깝고 어 그렇습니다. 안타깝지만 너무 악했던 사람. 안타깝고 불쌍하다. 한예슬이 이렇게 말 똑같이 했는데 그 사람은 논란이 안 됐죠. 저도 논란이 안 돼야죠. 백성문 사이버 레카잖아요. 저 영상, 제가 저 파란 수박 옷 입고 나온 영상 제가 올렸잖아요, 채널에. 그 영상 보세요. 백성문 저 사이버 레카 새끼가 지랄 염병 떨 내용이 하나라도 있는지. 한국어하고 한글도 구분 못해가지고 내가 왜 한국말 아니에요? 한자가 한국말인데? 저딴 대가리 깨진 새끼가 대통령, 아니 저딴 대가리 깨진 새끼가 변호사라니까요? 진짜 나라 수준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따뜻하게 글도 남겨줬어요. 한국어하고 한글도 구분 못하는 성문이가 죽었다는 소식에 슬픔, 슬프긴 해요. 내가 직접 못 죽여서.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직접 레카 끌지 못해서. 사이버 레카 죽인다는 게 사이버 레카 끌겠다는 말이지 물리적으로 죽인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미 죽은 사람을 살해 협박할 순 없죠. 사이버 레카, 미개 조선 언론 JTBC 사랑해. 어, 보라해. 백성문 저딴 애가 뭐 변호사라고 지식인 코스프레를 하는데 내가 자신감을 어떻게 잃어버려야 되냐고요. 백성문 같은 애 한 열 명 데려와가지고 토론해도 내가 질 자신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변호사 안 쓰는 거예요. 그냥 지피티한테 법리 물어보고 조문 찾아가지고 내가 논리 짜서 하는 게 훨씬 더 승률이 좋은데 변호사를 왜 써요?
레카 변호사 새끼가 저한테 고소를 한 일곱 개인가 했는데 여섯 개인가? 다 이겼어요 내가. 그 새끼는 실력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용찬우한테 시비 걸던 우리 동현이, 동현이 얘기할 땐 텐션 올려야죠. 생전 유언이니까 텐션 올려갖고 얘기하자면, 나동현이 못 뼈쳐먹은 고졸 행동을 저한테 지랄을 처하다가 자기 애도 아닌 남의 애 키우다가 이혼당하고 혼자 살다 뒤졌죠. 성문이도 사이버 레카짓 하다가 뒤졌죠. 천벌을 받는 가장 쉬운 방법이 용찬우 모욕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몇 명째 죽는 건지 모르겠어요. 휘성도 제가 떠오르는, 한창 제가 우울증 이야기로 욕먹고 있을 때 휘성도 어, 우울증이 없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살인마다 이러면서 저를 욕하는 데다가 숟가락을 얹었다가 고인이 되셨죠. 어쨌든 어, 휘성이 살아있었으면은 제가 싹 다 레카를 끌었을 텐데 죽어서 굳이 죽은 사람한테 뭐 할 이유는 없고, 그래서 성문이도 죽었고 동현이도 죽었고 음, 안타깝지만 너무 악한 사람들이었다. 음, 대도 행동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열등감에 쪄들은 늙은 사람이 젊고 훌륭한 사람을 은근히 깎아내리고 뭔가 비꼬려는 태도를 갖는 거를 이제 대도 행동이라고 제가 만들었거든요. 어, 오중석이 저한테 하는 게 대도 행동이에요. 예, 건방진 새끼 그거. 나이 오십 처먹고. 친구야. 아이고. 그, 그 아홉 시 육 분에 아홉 시 육 분에 제가 이렇게 알람을 맞춰놔요. 우리 저기 대도서관 나동현 씨 그를 추모하기 위해서. 제가 저기 찬대한테 배웠거든요, 이거를. 찬대도 그 네 시 십팔 분에 이렇게 알람을 해놓고 이렇게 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고인을 모시는 우리나라의 표준적인 방법이구나. 그래서 대, 대도서관을 모욕, 그 고인모독을 한 적이 없거든요. 고인모독이라고 자꾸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대도서관님을 내가 기억하고 추모하고 내가 정말 진심으로 고인의 명복을 빌고 있다는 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찬대 씨한테 제가 같은 반남박씨거든요. 또 찬대 씨하고 저하고. 그래가지고 우리 찬대 씨한테 배워서 제가 이렇게 알람을 해두면 우리 동현 씨, 이혼남 고졸 편부모 가정에서 자란 우리 동현 씨의 넋이 기려질 것 같아가지고 아홉 시 육 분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조선 전체가 우울 정신병자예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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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자체가 우울 정신병자예요. 이해돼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걸 잊어버려야 돼요. 계속 생각해야 돼요. <laughs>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손을 잡고 가서 같이 죽자고 했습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뭐 어쩌고 저쩌고 신파 신파 어, 저는 그, 어, 우울증이 있고요. 어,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우울하고 안 좋은 일이 있고 트라우마가 있으면 망각해야 되고요. 더 좋은 거는요, 내가 과거로 돌아가서 그 당시에 이런 행동을 했으면 이게 엄청나게 잘 고쳐졌을 거야 라고 기억을 바꿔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돌려요. 그러면 트라우마가 해결이 돼요. 그래서 역할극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학폭을 당했어요. 그러면 그 학폭 당하는 상황에서 내가 싸움을 걸어갖고 일진을 줘 패는 그런 상황으로 배우들을 써가지고 기억을 다시 만들어요. 연극을 해가지고 기억을 다시 만들어요. 그러면 학폭 트라우마가 없어져요. 이해돼요? 재상기하고 감정을 드러내고. 아이고, 지금 열두 시 십사 분이어가지고 그 병자호란이 십이월 십사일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병자호란이 벌써 삼백팔십사, 삼백팔십구 주기가 됐는데 열두 시 십사 분에 제가 이렇게 알람을 맞춰놓고 그 추모를 하고 있답니다. 아홉 시 육 분 그리고 열두 시 십사 분 이렇게 제가 추모를 하고 있습니다. 병자호란에 희생되신 분들께 정말 심심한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계속 상기하고 추모하고 기리고 하면 나아요, 안 나아요? 트라우마가 안 낫는다고 하면 그거 음모론이기 때문에 저기 찬대처럼 이렇게 네 시 십팔 분에 네 시 씨발 분에 알람을 맞춰놓고 이렇게 추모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우리 동현이 죽은 아홉 시 육 분 그리고 어 병자호란이 일어난 십이월 십육일 열두 시 십육 분에 이렇게 추모를 하고 있답니다. 진짜 나, 나처럼 따뜻한 사람 어디 있어요?